그래서 저는 진짜 <laughs> 나는 그 얘기를 먼저 해본 적이
밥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, 이 녀석아. 네. 아, 저녁 메뉴. 저녁 메뉴. 아, 왠지 나 그거 먹고 싶어. 매운탕.
아,
매운탕 비싸? <laughs> 미안해.
여러분, 이거 유성 매직 지우는 법 아시는 분?
사줄까? 또
세탁소 안 가고 지우는 법 아시는 분? 이거 세탁소에 맡기면 여기 올이 다 풀릴 것 같아서 어떻게 지워요?
기름으로 지우면 돼.
그거로 그냥 세제로요? 물파스.
우와, 진짜 멋없다 이제.
보지마.
멋이 한 30 떨어졌는데? 네? 멋짐이 3 마이너스 5. 무슨 컨셉이에요? Bamboo, bamboo.
너무 잘 어울리는데? 귀여워.
다른 거 없어가지고 저 노래 그러면 저분이 했던 거 한번 해볼게요 하고서 똑같은 노래 부르고, 그리고 이사님이 갑자기 우리 일렬로 세워가지고 다들 프리스타일 랩 한 번씩 하고 끝내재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재밌겠다 이러고 했는데 신원아 너 나가서 같이 해보라 해가지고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프리스타일 랩하고,
아,
그때 회택이 형이 형 안녕하세요 저 막내 혜택이에요 <laughs> 근데 누가 봐도 나보다 나이 많아 보이는데 형 안녕하세요 저 혜택이에요.
와, 나 갑자기 생각난 거 있어. 처음에 우리끼리 팀 연습 처음 시작하고 이제 팀이란 게 좀 결성이 되고 얼마 안 돼서 우리끼리 춤을 맞추다가 저희가 프리스타일을 진짜 자주 했거든요. 근데 정말 제대로. 그래서 근데 나는 그 장면을 처음 본 거예요. 그래서 얘네가 뭐 하나 이랬는데 얘가 갑자기 자 그럼 진호 형 이렇게 했는데 고민했어요. 나 그런 거 되게 못해가지고. 근데 어떻게 락킹인가? 락킹 해가지고 막 했어요. 그랬더니 아, 형은 역시 안 뺄 줄 알았어요 이러면서 되게 인정해줬어.
우리 진짜 자주 하잖아요.
오늘 보여주세요, 프리스타일.
후이 형이 하자고 하면 무조건 해야 돼요. 먼저 후이 형, 먼저 후이 형, 키노, 저 용원이 형부터 시작해서.
우리 연습 전에 항상 달고 몸을.
제가 제일 최근에 한 건 일본에서 했는데
맞아요, 맞아요.
레전드.
<laughs> 신원이랑 진호 형이 저지였어요.
찢었죠.
저지.
그리고 소기도.
저지가 이거 이렇게 손 들어주는.
아니야, 연습이 좀 잘 되나 봐. 그지?
맞아요.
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너가 그런가 봐.
저도. 저는 항상 반대하는 파거든요. 하기 싫다고 하는 파거든요.
나랑 신원이만 항상 아, 안 할래.
응. 아 나는
근데 하면 잘했어.
안 할래. 진짜 무서워요. 하자가 무서워. 겁나.
너무 두려워.
저도 무서워요.
뭐래요. 형이 하자고 하잖아.
진짜 무서워요.
넌 맨날 네가 하자 하잖아.
형이 노래도 정하잖아요.
다 의미가
아 진짜 진짜 한 번만 하자. 이 노래 한 번만 하자. 한 번만 하자.
다 저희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이에요.
네.
<laughs> 아니, 이게 아니고.
알겠습니다, 어르신. <laughs>
나중에 프리스타일 랩 한 판 붙어요.
프리스타일 랩이요?
네.
우리 프리스타일 랩도 자주 하잖아요.
<laughs>
두 마디 이상을 못 가잖아요.
그쵸. 귀신 지나갔다.
정적.
잔소리 해가지고 별명이 형구박이었거든요. 형구박. 네, 형구박.
형구박.
<laughs>
형구박 또 하면은
오, 형박.
<laughs> 뭐라고?
형구박.
아니 근데 그 잔소리가 혹시.